우와.
와, 크네.
오랜만에 본다, 방금.
많이 크네.
좀 흠다리 주셔도 괜찮습니다. 캐락하 있기네.
그냥 넣어주는데요.
네, 한 개 더 이었어요.
말 줄 거니까.
한 개 더 이어놨어요.
예.
너무 커가지고.
예.
네.
와, 커요, 완전.
이것도 드려라.
내가 들까요?
아니, 거기.
내가 들게요.
봉지 한 개 더 이어드릴게요.
너무 커서.
네.
한 그릇.
커서.
비가 오네.
망 약하네.
그래. 나는 계산하는 사람.
여기 있어요.
네.
네.
돈 얼만데요?
5,000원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성준이 왜 인사 안 하노?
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마워요.
자, 수고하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laughs> 예. 같이.
아까부터.
잠시만요.
예.
아, 먼저 직무교육 먼저 해야 된대.
굿.
자, 오늘은 일단 상호 관계 교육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이제
자, 커피를 한 잔씩 했고, 자, 앉아보세요. 자, 교육 시간에 딴짓하기 없기. 딴짓하기 없기. 자, 이거 집중하기. 단 10분이라도 집중하기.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상호관계 교육이라 하는 게 뭘까?
아, 관계요?
이름.
뭘까 이게?
이름.
아니야. 준규는 이거 뭐라고 생각하노? 상호관계.
상호교육이요?
상호관계 교육.
처음 들어본데?
그래, 이게 뭐라고 생각하노?
처음 들어본데?
잘 모르겠나?
처음 들어본데?
성준이는 이건 뭐고? 상호관계 교육이.
모르겠어.
잘 모르겠나? 상호관계 교육은 우리들 지간에 서로 서로 이제 잘 이해하고 서로 이야기를 잘 듣고 하는 게 상호관계 교육이야. 왜냐하면 사람은 생각이 다 다르잖아. 희야 생각 다르고 준규 생각 다르고 성준이 생각 다르고 생각이 다 달라 전부 다. 맞지? 그러면 내가 생각했는 걸 상대방이 딴 이야기 하잖아. 그러면 안 들어. 거의 다 그래. 그거는 우리뿐만 아니고 이제 딴 여러 사람들도 다 비슷해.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지낼 때는 협동이라 하는 거는 상대방이 내 생각하고 다르더라도 귀 기울여서 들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그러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라.
만약에요.
아니, 이거 질문 좀 이따 하고. 아까 서로 간에 내가 듣기 싫은 이야기를 듣는데 잘 들어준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 그러고 어쭈 아닌데, 예, 아닌데, 아닌데, 종규. 희규 형아는 그나마 조금 낫고, 만약에 자 예를 들어서 성준이가 막 똑같은 이야기 하잖아. 그러면 에?
아, 에이,
<laughs> 니 준규니 그까지 그게 잘 들어주는 게가 아닌데, 그건 아니야. 자, 자기가 이제 그 듣기 싫은 이야기나 만약에 그런 것도 좀 어느 정도 이렇게 귀 기울여서 들어주는 게, 그게 이제 그 우리 상호관계 교육에서 우리 항상 해야 될 일들이야. 상대방이 성준이도 마찬가지야.
네.
성준이도 희아들 이야기를 하면
네.
막 딴짓 해보고 물어놓고 딴짓 해보고,
뭘, 아, 뭐 물어보다가,
한 개 물어보고 딴 거 해보고 이러면 희아들이 대답할 시간이 없잖아.
어?
네.
맞지?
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성준이가 자 희아한테 뭐 질문을 한번 해봐.
무슨 질문?
아무 질문이나 해봐. 니 맨날 하는 질문 있잖아. 허리 딱 펴고, 허리 딱 펴고. 니 저 어디고 수성구에 그 어디고 디오나 가는 이야기 맨날 하잖아.
네.
그건 그 이야기 한번 해봐. 자, 멍석 깔아놓기 안 하지?
형 뭐예요?
<laughs> 어, 어,
형 근데 어저께 있잖아, 우리 세차할 때 있잖아. 근데 수영 왜 네가 만쳐서 계속 네가 계속 왜 사수가 왜 나왔어요?
어. 그 수건, 수건. 그래, 그 수건 버렸는가 하수구 왜 넣었는데?
그냥 줬을까봐.
어.
하숙을 사 버렸어, 제가.
아, 그래.
줬을까봐.
주술까봐. 그래. 그건 봐라. 그냥 이야기를 하잖아.
네.
그건 봐, 더러워서 니 만지는 거 만지지 말라고 하잖아.
네.
더러워서.
네.
그럼 희아가 잘못했는 거야?
아니요.
아니야. 희아가 잘못했는 거 아니야.
네.
근데 희아는 이제 말을 잘 안 받아줘서 그렇지. <laughs> 어?
하하.
지원아 근데 형 근데 우리 같이 가면 지원아 잡혀가요 안 잡혀가요?
그래, 그래. <laughs> 잡혀가나 안 잡혀가나?
잡혀가요.
자, 잡혀간다 하잖아, 그럼.
수업 잡혀가요?
그래. 희아가 다 이야기해 주잖아, 그라.
네.
맞지?
네.
그러고 희규 형한테도 물어볼 때도 매일 마찬가지야.
하면 그만이고 안 하면 그만이고.
성준아.
네?
니 희규 형한테 뭐 질문 있으면 한번 해봐라. 질문 한번 해봐라. 희규 형한테 질문 한번 해봐.
없는데.
없어?
에이.
아닌데. 있는데.
혹시 뭐 박병 알아요?
<laughs> 박경호 알아?
아니요.
형아 모른다 하네.
네.
자, 그러면 자, 반대로 해보자. 종규 형아가 뭐고 성준이한테 질문 한 개 해봐라.
아무거나 물어봐, 성준이한테. 한번 물어봐.
없어요, 저는.
없어. 아니, 한번 아무거나 해보라니까.
없습니다.
그래, 한 개 만들어서 해보라니까. 그냥. 만들어서 아무 질문이나 괜찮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응.
아, 있어요.
해봐.
아무 때나 쓰레기 있죠.
응. 응, 질문.
질문이
그건 질문이 아니고 아무 데나 쓰레기 줍지 마라 하는 거는 상대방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고 강요를 하는 거고, 그거 말고 질문. 성준이한테 뭐 물어볼 거 있으면 한번 물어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없어? 그러면 좋아. 이제 희규 형한테 한번 물어보자.
아하하하.
희규 형아,
아하하.
네.
네네.
네.
성준이한테 뭐 한번 물어봐.
<laughs> 물 따라서 네네.
뭐든. 아무거나 괜찮아.
<laughs>
네.
아무거나 한번 물어봐.
물 따라서 네네. <laughs>
한번 물어봐.
저 형 있죠. 물 따라서 네네.
잠깐만. 희규 형아, 성준이한테 뭐 물어볼 거 있으면 한번 물어봐.
성준이 다음부터 쓰레기 줄 거야, 안 줄 거야?
죽음 보이는 거 있으면 앞으로 주인 찾아가면 말하면 신경 쓰지 마. 내 알았어. 내
놔둔대요.
놔둔대?
네.
이제 이야기했나? 놔두나? 그래, 그러자. 자, 잠깐만, 조금 이따 하고, 아니,
말.
아, 아.
이따가 봐라. 전부 다 그 교육 시간에 딴짓하고 이러면 뭐 이야기할 게 없는데, 그러면. 그래, 자, 우리 얼마 안 되니까 잠깐 좀 하다가 또 쉬다가 또 조금 하다가 또 쉬다가.
네. 네. 직무교육하고.
그래, 질문하고. 자, 그리고 아까 그 종규 뭐 질문했노, 아까?
네?
뭐 질문했노?
뭐야?
아까 니 뭐 물어보려고 하다가 채웠잖아.
에헤이.
생각 안 나나?
아예 생각이 안 난대요.
그래. 알았어. 그러면 내가 이야기를 할게. 자, 우리가 서로 잘 지내려고 하면 우리가 이제 혼자가 아니고 이제 그 세 명이 있잖아.
<laughs>
자, 그러면 잘 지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째야 되겠나? 생각나는 대로 한번 이야기해봐. 어떻게 해야지 잘 지낼 수가 있겠노?
이해를 해줘.
이야, 좋은 이야기다. 자, 첫 번째, 이해를 한다. 자, 그러고 또 어떻게 해야 되겠나? 우리가 잘 지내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이해한다.
음.
상대방을 이해한다. 자, 또 준규는 잘 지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노?
남에게 피해 안 주기.
피해 안 주기. 성준이도 잘 봐. 상대방에게 피해 안 주기. 피해 안 주기.
상대방한테 피해를 안 준다. 좋은 이야기야. 근데 자, 서로가 이제 요거 남한테 피해를 주고 안 주고 하는 거를 뭐가 피해를 주고 피해를 안 주고 하는 걸 알아야 돼. 어? 성준이도 이걸 알아야 돼. 피해를 주고 안 주고 하는 걸 알아야 돼요. 예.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아이고, 자, 아버님 오셨으니까 잠깐 조금 이따 하자. 됐지? 오케이. <laughs> 앉으십시오. 자, 내일 말줄 당근 샀고 오늘 우리 간식.
그러면 당근이 사서.
자, 꿀 호떡, 야채 호떡, 그리고 순대. 아, 순대라. 순대 맞나 이거?
응.
응. 그칠 때까지 하자.
교육을 뒤끝일 때까지 하자고.
응.
네. 비 그칠 때까지.
<laughs> 자, 주목.
이렇게 때까지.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직무교육입니다. 직무교육.
직무교육.
자,
직무교육은 처음 들어본데요?
직무교육 처음 들어보긴 하네.
그거 왜 못 들어봐?
처음 들어보긴 뭘 처음 들어봐.
에헤이.
요거는 우리 이제 일할 때 주의사항 같은 거.
우리 일하는 거. 회사돈.
주의사항.
자, 희규 형아는 뭐뭐 하지요?
그는 발통.
희규 형아는 발통.
발통.
그러고 또,
그 검은 데 쪽에. 저거
오케이. 그거 저 왁스로.
검은 거 없으면, 검은 데 밑에 검은 데 없으면 넘어가고, 있으면 하고.
오케이. 확실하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다 하고 나서는 준규 앉아봐. 그 다음에
아유.
응?
요거 다 하고 나면 뭐 하지?
그 다음에는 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응? 유리 들어오면 유리 초벌하지.
네.
맞지? 유리 초벌.
유리처벌은 그냥 물 쫙 짜가지고 꽉 짜면 안 되고, 꽉 짜지 말고.
그래. 유리창. 자, 그 다음에 종규는 뭘 하지요?
저요.
뭐 하노?
저는 원래
벌개 지우고, 벌개 지우고,
빼밀려 그 빨간 거 하고
백미러도 벌개 지우고, 번호판 밑에 하고, 이건 다 백미러하고 전부 다 벌개 지우는 거야.
번호판 밑에 하고 아,
자, 벌개 지우고 나서 그 다음 뭐 하지?
실내.
실내 의자 친환경 약품으로, 실내 의자 닦고, 이거 하거나 벌개 지우고 나서,
아, 빨간 거 지우고 실내하고
그렇지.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성준이는 뭐 하지요?
실내 청소.
실내 뭘로?
청소기로.
청소기로. 라고 저 뭐고 진공청소기.
네.
맞지?
네.
진공청소기 만약에 다 했으면 뭐 하지요?
네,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모르겠어요. 다 하면 뭐 하지요?
네.
하고 나중에 냄새 제거기 설치.
네. 네.
이렇게 하고, 맞지요?
네.
자, 그래서 자기가 조금 빨리 끝나는 사람들은 남의 거를 상대방 하는 거를 조금씩 도와줘야 돼. 오케이? 그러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하나 빠졌는데 차량 초벌하는 거.
초벌면 그 총?
총 가지고 초벌하는 걸 해야 되는데 이건 지금 아무도 못 하잖아. 맞지? 요거 하고 차량 왁스 코팅 하는 거. 이거를 이제 연습을 좀 해야 돼. 알겠죠? 자, 그러고 만약에 이제 그 우리가 차를 하다가 이제 일을 하다가 잘 안 되는 게 있다.
응? 어? 어?
잘 안 된다. 문이 안 열리든지 안 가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
응?
안 지어지고 막 문도 안 열리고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되겠노?
만약에 문이 안 열리면 도움을 요청해요.
어? 누구한테?
강사님,
또?
이사장님.
오케이. 강이사님이나 이사 나한테 이야기를 해야 돼.
네.
만약에 잘 안 되는 건 억지로 땡겨보고 하면 안 돼. 그러면 다 부서져.
<laughs>
네.
안 되면 잘 안 지워지는 거나, 그러고 막 땡기가 안 되는 거, 그런 거 있으면 강이사님이나 나한테 이야기를 해줘야 돼.
네.
알았죠?
그런 시트도 그
그냥
그럴 때
매트도 뺄 때는 끼울 때는 뺄 때는 괜찮은데
일단은 잘 빼야 돼.
끼울 때가 힘들어요.
끼울 때는 같이 합력, 야, 같이 해야 돼. 끼울 때 매트하고, 매트 뜨는 거는, 트는 거는 내가 하지, 그죠? 매트하고, 요런 거 끼울 때 하고, 요런 거는 서로 이제 보고, 이제 같이 해줘야 돼, 전부 다. 뺄 때도 마찬가지고, 매트 빼고 하는 것도. 처음에, 그 이제 차량이 있으면 그 안에 물건이 있겠지.
물,
물건 그 비닐에 엮는 거 하고, 쓰레기하고 이런 거 치우고, 그 다음에 뭐, 매트 빼고, 요거는 같이 해야 돼, 전부 다.
쓰레기.
처음에 같이 하고. 자, 직무 교육은 오늘 이제 요 정도 알면 돼. 다 이제 숙지했습니까?
네.
자, 내일 되면 또 다 잊어버는 거야, 이거. 어? <laughs> 준비도 알겠나, 이제?
그럼 쓰레기하고요.
어, 어,
물건은 트럭에 실어놓고, 아니, 청소기 빠니까요.
어, 어,
물건은 돗자리나 거기 놓고, 쓰레기는 쓰레기 놔두고, 만약에 트럭 다 빨면요.
그래. 그래. 자, 어,
되면 이제 물건을 다 실어놓고, 닫고,
음, 그래, 그래 하면 된다. 자, 그러고 중간에,
어? 중간에요?
중간에 우리가 이제 하면서 중간에 일을 하잖아. 그러고 마치제 마지막에 일을 다 하지, 그자? 몇 달까지 다 엮고 전부 다 이제 일 마치고, 일 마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까? 마무리 해야 되겠지?
마무리.
정리.
마무리 정리를 해야 돼. 만약에 그 청소한 주위에 만약에 뭐가 떨어져 있는 쓰레기라든지, 쓰레기라든지 뭐 떨어져가 있으면 우리가 마무리 정리를 해야 돼.
어? 어? 아,
네.
오케이?
네.
하고 이제 마무리 정리는 또 희아가 많이 하지. 우리 그 약품 꼽아 옆 하는 거는 또 희규 형아가 많이 하잖아. 맞지? 그죠? 요 정리하는 거 같이 다 도와줘야 돼, 전부 다.
네.
정리 다 하고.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마지막 이제 성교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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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교육은 어디 들어가는 거냐?
그래.
그래, 맞지.
자, 이 성에 대해서 뭐 질문사항 있는 사람 한 가지씩 해도 돼. 성교육부터 해봐.
뭐 없어요.
없어? 없어?
있어요.
뭐 이야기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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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야기해. 괜찮아. 다 해도 돼. 어깨 쫙 펴고, 쫙 펴고, 바른 자세로. 그래. 해봐.
음.
괜찮아. 이야기 다 해도 돼. 니 치마 입은 여자만 보면 와
우와,
우와.
죽인다 막 하면서 니 그렇게 했잖아.
네.
너무 크다 했지.
이야기 해도 돼.
치마 입은 여자 주인.
자, 이제 악하지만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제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상대방한테 우리가 만약에 성종이 맨처럼 다 들리거든. 치마 입은 사람 보고 우와 죽인다 이카마.
우와.
이게 어떻게 보면 성희롱이야.
네.
알겠나?
네.
성희롱이야. 성희롱은 뭐야? 이거는 범죄야. 그죠? 범죄. 범죄 같으면 잡혀 들어가는 거지.
네.
그냥 아, 야, 이쁘구나 이래 생각해 그냥.
네.
알았지?
네.
그렇게 생각해야 돼. 그러고 전번에 이야기했듯이, 자, 성준이 잘 들어.
네.
자해행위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 그랬지?
네.
하루에 몇 번?
음.
일주일에 몇 번?
니 더 하는 거 아이가?
아니요.
아,
자, 일주일에 뭐 넉넉 잡아 한 두세 번 정도만 해. 알았지?
네.
알았지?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네.
됐고. 자, 그 다음 종교 성에 대해서 질문. 먹는다고 뭐 지금은. <laughs> 자, 아직 덜 먹었네. 자, 이교 질문해봐라. 아무거나 아무거나 이야기해.
그 성추행이랑 그 성폭력이랑 다른 점은
전번에 내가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성추행은
터치하는 거나?
터치야. 성추행은 터치하는 거야. 이거는 이제 성기를 상대방 성기에 넣지 않는 행위야. 터치. 만지는 거. 성추행이라 하는 거는 요 성추행과 성폭행은 뭐야? 이거는 범죄야, 두 개 다.
네.
잡혀 들어가 이거 하면.
네.
알았지? 자, 성추행은 상대방을 모르는 사람의 몸을 만지는 게 성추행이야.
그냥 열을 딱 터치면
알겠나?
네.
이거 하면 잡혀가. 그리고 성폭행은 뭐라 그랬지? 이야기해봐. 괜찮아.
어, 그, 그, 뭐 때리는 거.
아니야. 성폭행은 <laughs> 때리는 게 아니고.
마구마구 때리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중규야, 성폭행이 뭐야?
거. <laughs> 먹는다고 정신이
뭐야? 성폭행이 뭐고?
먹는다고 정신이 없.
먹는다고 뭐 정신없네 뭐야. 자, 성준아, 성폭행이 뭐야?
모르겠어요.
성폭행은 이제 나의 성기를, 성기가 뭐지?
네.
성기가 뭐지? 고추.
어,
음,
고추라 하긴 하고, 이제 우리가 그냥 비속어로 그냥 자지라고 하기도 하지. 맞지? 자, 나의 성기를 나의 모르는 사람 성기에 집어넣는 행위야.
네.
알겠나? 타인의 성기에 넣는 행위야.
네.
모르는 사람. 이게 성폭행이야. 무슨 말, 아까 희규 형하면 이야기하는 거는 때리는 게 아니고 성기를 모르는 사람 타인의 성기에 집어넣는 행위가 성폭행이야.
네.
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 잡혀가.
네.
이건 큰 죄야, 이거는. 알겠나?
네.
교도소
이건 잡혀가서 나중에 우리가 그 감옥에 들어가야 돼.
재판도
이거는 가장 큰 이제 그 죄를 짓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이거는.
네.
알았나? 알든 모르든 이런 행위들을 하면 안 돼.
네.
자, 그 다음에, 자, 중규 아까 다 먹었으면 질문.
종교 질문. 야, 니 교육하는데 어디 가노? 한 잔 질문. 성에 대해서 질문. 자, 마지막으로 종교 질문 마지막으로. 자, 해봐. 아무거나 해도 돼. 궁금한 거 다 이야기해도 돼. 괜찮으니까. 자, 없나? 없나? 종교는 그 자행이 안 하나?
안 해요.
안 하나? 와 안 하는데?
안 해요.
왜, 그래, 왜 안 하는데 그래? 하면 되지.
안 해요, 저.
해도 돼.
안 돼요. 저는
희규는 하지 한 번씩.
저는 한 번, 한두 번, 한두 번.
해도 돼. 아니, 그 자해행위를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해도 돼. 이거는 죄 짓는 게 아니야. 준규야, 자해행위를 하는 거는 죄 짓는 게 아니야. 알겠나? 이런 건 관계없어. 왜냐하면 이제 자해행위를 할 적에 문제, 정말 다시 이야기를 해줄게. 자해행위를 할 적에는 같은 가족이라도 방에 문을 닫고, 알겠나? 방문 닫고 혼자 있을 때, 그 다음에 뭐 준비해놓고, 그래, 니 잘 안 해.
휴지.
휴지 준비해놓고,
또 봉지.
봉다리는 나중에 버리면 되지. 그냥 쓰레기통에.
왜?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고.
<coughs> 휴지를 잘 들어. 휴지를 준비해 놓는데, 휴지만 그냥 준비해 놓는 게 아니고 휴지를 좀 띄갖고 이래 접쳐놔 이래.
어.
어.
알았나? 너무 얇게 접쳐놓으면 다 새뿌제. 맞지?
<laughs>
그래, 딱 접쳐놔. 그래가 이제 자세하게 이야기해 줄게. 고추가 요래 있지?
응? 네.
요래 고추가 있다.
네.
자, 잘 들어.
에?
성준이 잘 들어. 자, 고추가 이런데 이제 우리가 자해행위를 하잖아. 막 이래 하지?
응.
그죠? 이래 하고 나서 나올락 하잖아.
응.
<laughs>
알지? 우리가 정액이 요 나올락 할 때 그때 알지? 기분이 좋아지지? 맞나? 아이가? 기분 더럽더라. <laughs> 자, 기분 좋아지더라, 안 좋아지더라?
좋던데요.
좋아, 성준이도 마찬가지지? 요 나올락 할 적에 자기가 다 알아. 자, 그러면 휴지를 잘 봐. 휴지를 그 띄는 휴지를 갖다가 여기다가 나올락 하는 그 입구에다가 요래 딱 좀 막아.
응. 막아.
그러면 안 티나가잖아. 안 가면 딴 데 다 흘리잖아.
아하.
맞지? 딴 데 다 흘리가 다 닦아야 되잖아.
<laughs>
맞지?
끈적끈적.
그 당연하지. 그러니까 요 나올락 할 적에 딱 손으로 딱 잡고 있다가 그 앞에 딱 튀기 전에 휴지를 딱 받아.
<laughs>
알겠나, 성준아?
네.
휴지를 딱 받아. 그래가 나중에 딱 접치고, 접치가 잘 봐. 딴 데 보지 말고 잘 봐. 자, 요 주위에 묻을 수가 있어요. 맞지?
중간에요.
아니, 고추, 요게 이제 고추 앞이잖아.
가운데요. 네.
그러면 여기가 묻을 수가 있어. 자행을 하면.
트레기 쪽에.
그래. 트랙이라. <laughs> 털.
<laughs>
자, 여기가 묻을 수가 있어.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옆에. 맞지?
응.
옆에 묻으면 그 닦는 걸로 딱 적셔가 여기를 닦아주고 여기를 닦아주고 딱 깨끗하게 딱 닦아주고 이 고추를 한번 쥐어짜. 잘 들어. 봐라, 딴 데 보지 말고.
아하.
고추를 뭐고 좀 쥐짜면 조금 더 나와. 맞지?
네.
아이가?
음.
쥐짜만 그냥 놔두면 빤스에 다 묻잖아.
아, 아,
맞나 아이가? 다 묻지, 그자? 그랬기네. 하고 나서 요 휴지로 닦고 나서도 여기를 한번 쪽 짜면 어? 조금 더 나와. 그거까지 매매 닦아.
응.
매매 닦아야 돼. 그 다음에 딱 닦고 나서 이제 그 저 속옷을 올려. 그러고 딱 적시는가 해갖고 그 다음에 쓰레기통에 딱 버리면 돼. 알겠나? 전부 다 알겠지?
만약에요.
어.
만약에 5번 하면 어떻게 돼요?
왜 안 돼?
그러면 고추 다 헌다 임마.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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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병원에 가야 된다. 그럼 나오지도 않고.
아, no, no, no.
아,
자, 봐. 너무 많이 하면 우리 몸이 상해. 알겠나?
네.
자위행위를 너무 많이 하는 건 좋지 않아. 몸이 상해. 껍데기 다 까지고 나중에 병원 가야 돼.
하.
그래.
오줌도 안 나오고요.
아, 나중에 그 고추도 아파 나중에.
그럼
하.
아이가?
똥도 안 나오겠네.
아니 뭐 똥하고는 관계없는데. 그 일단은 절 너무 많이 하지 마. 일주일에 뭐 한 두 번 내지 한 세 번 정도가 적당해.
한두 번.
한 두 번 내서 세 번 정도가 적당해. 알겠지?
네.
알겠나?
네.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네.
알았지? 자, 오늘은 자, 상호관계 교육하고 우리 이제 같이 이제 눈을 쳐다보는 거, 하고 서로 서로 이해해 주는 거 다시.
그러면 비행기가 그래서.
그다음 직무교육 뭐 아까 우리가 하던 일 마무리하고 서로
일,
네.
도와주고 하는 거.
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성교육 어떻게 하는 방법 다 팅붙이 말고 절대.
네. 네. 네.
알았지? 적당하게 딱 맞게 깨끗하게 딱 처리를 해야 돼.
네.
그리고 일주일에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두
네.
한 번,
번에서 세 번.
한두 번.
한 번.
네.
두 번. 한 번은 너무 안 작나?
그냥 한두 번.
그래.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면 돼. 그 정도 하면 적당해.
네.
알겠지?
네.
자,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어, 쥐가.
어?